한참 만에 아우디다디다. 자, 저는 이제 피아노에 도착을 했고요. 어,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신청곡을 만나볼 시간입니다. 자, 과연 여러분들의 어떤 신청곡이 오늘 이곳 공연장에 사연이 도착했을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곡입니까? 띄워주시죠. 아, 조항조 선배님의 정녕. 이 노래는 제가 이제 이번 콘서트 때는 안 했고, 이제 그 전 시리즈 콘서트 때, 그게 이제 아마 찬스 감사제였나요? 원데이 때 제가 이 노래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, 정녕 여러분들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노래 다들 아시나요? 네. 정녕 키가 어떻게 되죠? 자, 좋습니다. 정녕 보내드리겠습니다.